너무... 네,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름, 쿠름입니다.
아, 잠시만.
도끼. 도끼 먹어도 되나요?
에... 기... 아니, 뭔 상자부터냐.
아니, 도끼 갖고 싶어서.
템파밍부터 하니? 이마트에서 할인하던 도끼.
갖고 싶어요. 잠깐만, 왜 템펌이에요?
어, 토끼고기래.
왜 템펌이 하시나요?
네가 토끼고기 먹어. 자, 도끼가 있어. 이마트에서 할인하던 도끼.
아니, 아, 그거 제가 하고 싶다고요.
음.
고맙습니다. 어, 저 거기 몇 개 있어요? 두 개, 저 세 개인데요?
에헤. 왜 세 개밖에 없, 어? 뭐 있으면 됐죠, 뭐.
토끼고기 반띵 합시다.
표지, 아, 아, 싫어. 싫어서.
먹기 싫어요? 다섯 칸, 다섯 칸인데?
표지판 앞에 이름이 안 써져 있으면 주인공이 말하는 겁니다.
이거 쉬움으로 해주세요.
뭐가 안 써져? 아, 조용히 해주세요, 잠시만.
아니, 잠깐만, 쉬움으로 해주세요.
아니, 아니, 쉬움 돼 있어. 왜? 아니, 왜? 아니, 왜 쉬움을. <laughs> 쉬움 왜?
강력.
왜?
강.
왜?
강.
왜?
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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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어쩌라고, <laughs> 씨.
왜?
뭐!
왜? 아, 야, 도끼 찍지 마, 찍지.
죽는다고! 나도 죽어야지. 반칸 남았, 반칸 남았어.
머리 찍지 마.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표지판 앞에 이름이 안 써져 있으면 주인공이 말한, 주인공이 말하는 겁니다.
엄마 있어.
어, 아씨.
네?
주인공의 이름은 달, 달자? 달자입니다. 야, 비켜봐. 여기 읽어야 돼. 야!
아, 아, 아!
어, 살해당했구나. 미안해.
죽는다고 했잖아요! 아유, 정말.
괜찮아요?
아니, 내 달라네. 아이씨.
예, 지금 약간,
도끼 내놓으세요.
아이고, 약간 쿠름님이,
님 때문에.
아니, 쿠름님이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 같아요. 화, 화를 너무 많이 내요.
장애? 장애?
아, 정말 장애란, 장애라는 소리에 꼭 이렇게 반응을 하죠.
아, 정말. 장애라고 했잖아요, 님이.
도끼 다시 뺏는다.
저한테 있어요.
죽여서 뺏으면 되지.
어떻게?
다이아칼 들어?
갑자기 인디스가 들어요?
표지판을 꼭 읽으세요. 난, 난이도는 꼭 평화로움으로. 평화로움으로 하래잖니. 어머나.
고기가 뭔 쓸모가 있어, 이씨.
그냥 먹으면 되지. 아.
아니, 먹을 수가 없어요, 고기를 그럼.
그럼 넣어놔!
뭐 나요?
베베베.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제발 악플은 달아주지 마, 말아주세요.
<laughs>
별점 뭐야, 리뷰와 세종 어쩌고저쩌고 저도 몰라요. 비켜봐.
아,
맵 이탈하면 좋을, 좋을 것 없습니다. 표, 아이고, 표지판, 표지판이 가리, 가리키는 곳에 먼저, 먼저가 이, 저가 맞나요? 아, 죄송합니다. 먼저, 먼저 가야 돼요.
어우, 렉 걸려.
먼저 가야 된대요.
네.
음, 그리고 스포일러 요, 뭐야, 스포일러 소요 때문에, 뭐, 그래서, 아씨.
어? 아, 잘못 들었어요, 진짜.
달자가 주인공 이름. 아, 야, 목소리 깔라진다. 제작자, 주식하는 비버. 야, 아우, 야.
아, 잘 잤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다,
가만히 있으세요.
잖아요.
아직 안 읽었는데. 제작자 주식하는 비버님이고요. 제작자 네이버 블로그 주식하는 비버의 블로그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잘 잤다. 오늘도 빨리 나무 캐야지.
윤수야, 니, 니만 하니? 니만, 니만,
아, 그럼 님이 나무 캐세요.
아니, 그거네. 음, 잘 잤다. 아.
제가 했잖아요.
오늘도 빨리 나무에, 나무나 캐야지!
저희를 따라가자. 여기처럼 좋을 거 없습니다.
나무나 캐야지! 나무나 캐야지! 나무나 캐야지! 자극기를 따라가자.
그나저나 맑은 공기 좀 마시면서 한가롭게 살려고 이런 식으로.
맵 이탈하면 좋을 거 없습니다. 맵 이탈하면 좋을 거 없다네요. 그나저나, 그나저나 맑은 공기 좀 마시면서 한가롭게 살라고 이런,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웃집은 없고 지금은 밖에 없, 밖에 없네. 아, 나밖에 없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들, 다들 살기 바빠서 날뛰면서 살아가다니. 너무나 한가롭고 재미없어. 뭔가 재밌는 이런, 재밌는 일이나 일어났으면. 어, 이건 뭐지? 영, 영 못 보던 건데. 영 못 보던 건데. 보단 지금 다이아 블럭이다. 아, 아, 아. 누가 인공적, 인공적, 인공적으로 만든 거군. 하하. 안에 들어가면 더 많은 보물이 있을 것 같은데. 보물, 보물이 다 삭제돼서 부자가 되겠어. 일. 이야기의 시작. 아야, 뭐야. 다시 올라가지도 못하겠어. 앞으로 가보자. 어쩌면, 어쩌면 이야기가 많을지도 모르잖아. 이제 이렇게 멍청이 올라갈 수 오, 다이아다. 역시 앞으로 가자. 역시 앞으로 가자. 뭐야, 이게.
나가는 길인가? 한편의 부부가 리딩 꿀팁 횃불 따라가라.
자, 아니 그것보다 왜 용, 이 용암은 뭔데?
뭔가
오!
근데 여긴
뭐야, 상자에 아무것도.
어디?
네, 지금 쿠루님이 템파밍 하셨거든요.
이어지는 길인가?
뭐 나왔어요?
다이아.
아, 다이아 육십사 개 나왔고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있다고 쳐주세요. 이, 이 스테이크가 그냥 다이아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 이야기의, 이야기의 시작. 넌 이제 부자야! 난 이제. 죄송합니다. 아니, 효가, 뭐? 나가는 길인가? 주주는 꿀팁.
누가 파는 누가 몰래 카메라 찍냐?
횃불을 따라가라. 누군가 파는 함정들.
와, 미로, 아, 미로야.
근데 여긴 어디?
아,
매비탈 금지. 횃불 따라가래요.
어, 어지러워.
이어지는 길인가?
우와, 어디, 어디다?
호짜. 호짜. 호짜.
와, 여기다.
허.
누가 파는 함정들.
호짜.
동물록이다.
짜.
동물록이다. 이거 나중에 캐갈 거야.
야.
와, 힘들어.
엄마, 이 양쪽에 왜 쓸데없이.
거물이야!
우우, 깜짝 놀랐어. 파는 거야? 몰래카메, 몰래카메라 찍나? 뭐야 이게? 이거, 이거 길 아닌가?
야, 그래.
아, 아무것도 없네. 음, 어, 상자다. 닭고기다. 자, 계속 가면은 뭐가 나올까요?
누가 바로 만들어놓은 거지? 맞네.
여기가 길인가 봐요.
우리 왜 어디서 하는 겁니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으.
나무 마을 사람들과 일주일 동안 찾아봤다. 내 집을 찾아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용가리네 집, 아름의, 아름네 집. 내 일주일 동안 그 집이다. 자, 우선 오른쪽 집과 왼쪽 집을 가는 스폰 때문에 이 집을 먼저 가주세요. 용가리네 집. 아주 우리 뭐는 참 대단해.
자, 여러분들.
음, 신기하다 그.
어, 팔 분이나 지났네요.
넌 네가 집이다.
아이고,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앞으로 가야 돼? 옆으로 가야 돼? 아. 아. 네, 됐을 거예요, 아마도. 그럼 길을 찾아보도록 하죠. 오, 뚫렸다. 하지만 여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여긴 것 같네.
일주일 동안 지낸다면서?
Easter egg. 찾네. Easter egg라고? 뭔 소리야? 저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Easter egg가 뭐예요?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아우, 어지러워. 내 머리. 우, 이게 뭐야? 거미줄이. 와우, 여러분들 저 죽었습니다. 굉장하죠? 굉장히 굉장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맞다. 이거 다 해봐야겠지?
집을 타면 들어가세요.
그냥 가면 되겠지, 뭐.
뛰어가자.
와, 근데 texture pack이니까 되게 이쁘다. 계속 가도록 하죠. 으아! 네, 여러분들, 지금 정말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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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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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죽었어.
난 그들을 서게 화장실
빨리 빨리.
이 쫓아보자 올라간다.
네, 여러분들 답답하시죠? 네, 저도 아주 답답하거든요.
얘가 올라가, 올라가니 내려가네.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아, 올라간다.
비가 오렴. 어, 맞다.
오, 이제 올라.
비와 봤자 상관없지 참.
난 그 올라가는
어, 그러면은
이거 정말 꿈 같다. 아니, 꿈이어야만 한다. 땡땡땡.
와! 네, 여러분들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뭐야 뭐야?